니한테서?
예.
빨리 암살해.
주먹으로 암살해야지.
와, 개멀다. 아, 목표 2명 잡는 거네? 나는 비행기나 하나 버려놓을까?
야구방망이로 제거하십시오. 바라던 바다. 간다! 대가리 깨지지. 이 새끼야! 이 새끼! 이 새끼. 이 새끼. 한 마리 조졌고. 다음.
벌써 죽였어?
예. 여기 존나 가깝네. 뒤졌다.
크, 역시 육탄전은 빠꾸지.
골프클럽이니까 골프채로 드리겠습니다.
<laughs>
안녕하세요.
예?
이 새끼. 이 새끼야. 이 새끼. 성공했어요.
오이.
다음.
내가 니한테 무슨 욕을 많이 해.
아, 아, 빨리 닥치고 <laughs> 빨리 초대 좀 해달라고요.
아, 미션 중이라고요.
알았어, 이제 욕 안 할게.
나폴레옹이 말했어. 아니, 콜럼버스구나. 길은 개척하는 거라고.
뭐라고?
얘 또 뭔 개소리야.
뭐라는 거지?
콜럼버스가 말했다고요.
뭐라고?
길은 개척하는 거라고요.
그거 내가 말한 거 아니야?
<laughs> 야, 총 쏴.
<laughs> 좋댔어요. 오, 야, 산 타면 안 되겠다, 여기는.
오,
야, 일정거리 유지하라는데?
너랑 나랑 거리 가까워야겠다.
빨리 와. 그냥 길 따라 가자.
예.
<laughs> 하, 안 되겠다. 아, 야.
<laughs>
깜짝 같은 새끼야.
예? 왜요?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, 빨리 오세요.
야야야야야, 야야, 찾았어. 내 속도 줄여. 고. <laughs>
빨리 오세요.
이거 하고, 빠꾸 니거 차 팔자.
예?
차 다 팔자.
<laughs> 그거 시간 있잖아요. 15분.
아, 그래? 우선 차 팔자.
오씨.
오!
왜 안 오세요?
턱에 걸렸어요. 야, 멈춰! 아, 됐다. 야, 씨, 깜짝이야. 아,
아,
큰일 날 뻔했네. 드리프트! <laughs>
야.
저게 빨리 안 일어나요?
예? 예.
야, 이니셜 D 찍자, 이니셜 D.
그건 제 전문인데.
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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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, 기. <laughs> 야, 안 돼!
빨리 오세요.
줄여!
아,
가! <laughs> 아이, 길막 좀 하지 마세요.
미션을 왜 이런 걸 줬어?
내가 어떻게 알아? 이런 거밖에 없나? 안 남았었는데.
예?
바퀴 터뜨려도 되냐?
예.
아니, 지상. <laughs>
가가.
야, 애들 온다. 아이, 뭘 또 총싸움이야.